여러분, 성공적인 삶을 꿈꾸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소개할 일곱 가지 심리학 원칙에 주목하세요. 이 원칙들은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강력한 도구입니다. 자기 효능감 할 수 있다고 믿는 만큼 해낼 수 있다. 헨리 포드. 자신에 대한 믿음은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키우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긍정 심리학. 긍정적인 마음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 조엘 오스틴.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부정적인 생각 대신 긍정적인 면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매일 긍정 확언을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회복 탄력성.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것이 실패다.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능력을 키우세요. 실패를 통해 배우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극복해 나가세요. 주변의 지지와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 설정. 목표가 없는 사람은 방황한다. 벤자민 프랭클린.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목표를 작은 단계로 나누어 꾸준히 노력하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목표를 시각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조절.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노자. 충동을 억제하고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유혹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자기 통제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적인 생활 습관을 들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대인 관계. 함께 가면 더 멀리 간다. 아프리카 속담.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구축하고 타인과의 소통 능력을 키우세요. 좋은 관계는 우리에게 힘든 시기를 극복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마음 챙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틱낫한. 현재에 집중하고 잡념에서 벗어나세요. 명상, 요가 등을 통해 마음 챙김을 실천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마음 챙김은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의 삶은 분명 긍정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